Car sharing을 비롯해서 무인 비즈니스의 유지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SS 모빌리티 대표를 맡고 있는 곽원준입니다.
장애인 어르신 예약 콜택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주식회사 우리콜 시스템 전재혁입니다.
장애인 전문 의류와 비장애인도 같이 입을 수 있는 유니버설 의류를 제작하고 개발하고 판매하고 있는 베터베이직 박주현이라고 합니다.
커리어십 프로젝트는 저희 굿잡 5060을 수료하신 분들 대상으로 이분들이 실제 사회적 기업이나 청년 스타트업에 실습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시 옛날에 그런 열정, 노하우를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기업에게도 마찬가지로 굿잡 5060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실제 기업들을 만나볼 기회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업도 만나보고 또 그 기업을 이해하고 또 기업과의 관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필립모리스에서 영업부 본부장으로 근무하다가 퇴직하였고 굿잡 5060 35기의 김성홍입니다.
예, 저는 벽산그룹에 입사를 해서 32년 동안 근무를 했고, 주로 이제 벽산그룹의 구조조정, 경영기획, 해외 법인 운영 경력을 가지고 있는 이성재라고 합니다.
대표님하고 그 기업의 문제를 가지고 서로 대표님이 알고 있는 거, 저희들도 나름대로 알고 있는 전문 지식들을 이렇게 융합해서 기업의 문제 해결을 하는 거로
같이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도 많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인사관리, 노무관리, 저도 모르게 근로기준법을 어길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것들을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저희가 이 프로젝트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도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가치라는 거에 딱 묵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업은 또 사업이고 또 가치는 가치대로 지켜나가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꽉 막힌 느낌이었는데 그거를 좀 털어내 주신 것 같아요.
오프라인만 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 그러면 이거를 과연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굿잡 커리어십에 참여를 하게 돼서 저희들도 방향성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냥 서로서로 배우고 성장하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사회적 조직에 재취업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 디딤돌이 된 것 같습니다.
커리어십 프로젝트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업을 만나보고 한번 실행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계기이기 때문에 저희는 실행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어머니가 아닐까. 저보다 저를 더 생각해 주시는 느낌?
그 첫 번째 숨이 중요하잖아요. 뭔가 죽어가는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숨인 것 같아요. 훅 불어넣어 준 것 같은 느낌.